저기 치워주세요. 짐들 오신 분들.
네, 여기는 지금 춤추며 간다 뮤직비디오를 찍고 있는 장소입니다. 아, 이쁜 봄길 씨가. 안녕하세요. 아, 저쪽이에요, 저쪽.
예.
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뮤직비디오 촬영 중이에요.
아, 예.
너무
아,
제가 이번 주
재밌어요.
아, 진짜요?
어, 촬영 하시고 일단 일 차적으로 올려드리고 어, 그다음 한번
<laughs> 여기는 아는 지인이 하는 뮤직비디오.
이거 어디 나온 거야? 안 보이는데 저쪽에 나오네.
다음에 다음 주 정도 방문할게요.
아, 귀여운 선혜 씨가.
아, 어, 무거워요.
선혜 씨, 무겁죠? 너무 힘들죠?
아닙니다. 재밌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유, 귀여워.
예, 아, 그래요?
엄청 귀염. 지금 조명이랑 세팅을 하고 있어요.
주신
재화 씨, 뭐 하세요?
네.
지금 바쁘세요?
아, 지금 어, 말 시키지 마세요. 너무 바빠요.
아니, 근데
아, 네, 죄송합니다.
말 시키지 마세요.
아, 네.
다른 내용을 한 것 같으니까
내 가방 찾고 있어요.
<laughs>
다른 데 더, 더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을까요?
아, 지금 이분은 뮤직비디오를 찍어주고 계신 정감독님이십니다.
예. 그렇죠. 뭐 한 컷 정도 이렇게 들어가서 알려주는 걸로 좀 가는 것도 또 좋을 수 있겠네요.
짜잔. 아, 뭐 하세요? <laughs> 아, 그래요.
아, 가져워.
전혀 뭐 시나리오를 잘 써서.